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수의사회 동물행동의학연구소 소장 짱구네 동물병원 신호숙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바로 알기에서 개 짖음에 대해 원인에 대해서 알려보겠습니다. 만약에 반려견이 짖는다면, 계속해서 짖는다면, 그리고 이 아이가 이상행동으로 짖는다면, 아니면 정상적으로 짖는다면 어떤 행동이 있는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반려견이 보통 짖는 원인에는 다양한 게 있지만 정상 행동과 비정상적인 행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행동으로 뭐냐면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많이 짖어요. 내가 지금 이 아이가 배가 고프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원하고 있을 때도 짖고요. 그랬을 때 꼬리를 치거나 숨거나 이런 것도 의사소통의 수단이에요. 그리고 위험 상황을 가족을 알리기 위해서 짖는 경우가 있고요. 그다음 이상 행동으로 짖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분리불안으로 몇 시간 동안 정말 쉬지 않고 짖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사소한 자극에도 필요 이상으로 짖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정상적인 행동이지만 사람이 원치 않는 행동이 있어요. 그게 관심 유도형으로 짖는 경우하고, 보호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낯선 사람이 방문했을 때 짖는 경우예요. 이런 짖는 경우에 다양한 원인을, 이유를 알고 그래야지 해결 방법이 나올 겁니다. 이상 행동과 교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리불안으로 짖는 경우, 보통 집에서 혼자 있는 아이들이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두 번째 짖는 행동이 뭐냐면 산책 시 낯선 사람이나 동물을 향해 짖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세 번째, 드라이기나 청소기 이런 특성 소리에 과도하게 짖는 경우, 또 하나 관심 유도형으로 짖는 경우, 다섯 번째 낯선 사람의 방문에 짖는 경우, 여섯 번째 노령견의 인지기능 장애 증후군으로 짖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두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5마리 중 1마리는 분리불안으로 많이 짖습니다. 분리불안으로 짖는 이유는 뭐냐면은 보통 이 아이들은 무리를 지어서 생활을 해요. 특히 반려견들은. 근데 자기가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불안을 떱니다. 그래서 불안해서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침을 과다하게 흘리고, 그 다음에 구토, 설사 심하면 식욕 상실로 돼서 굉장히 위험해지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많은 노령견들의 경우 보호자가 이제 호텔로 맡기고 외출을 하거나 여행을 갔을 경우에 식욕까지 잃어버려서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분리불안도 짖는 경우에 그걸 교정해주지 않으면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고 발성을 합니다. 하울링, 짖음, 낑낑거림. 그래서 주변에서 계속 민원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이것도 분리불안으로 짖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또 하나는 분리불안으로 집에 있으면서 짖는 것뿐만 아니라 공격성으로 집안의 가구나 물건을 물어뜯고 훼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심할 경우에는 분리불안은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셔야 합니다. 분리불안으로 짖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지루함이 있어요. 우리도 사람도 혼자 있으면 지루하잖아요. 강아지들도 굉장히 심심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요 원인이 뭐냐면 공포스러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반려동물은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무리 생활을 해야 되고 이 무리에서 대장이 있고 그 아래 그 아이들의 수하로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아무도 없이 혼자 남겨지면 이 아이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생존에 대한 불확신이 됩니다. 그래서 혼자 남겨져 있는 것에 굉장한 불안함으로 과도하게 짖어대거나 울거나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무리를 지어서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 아이에는 혼자가 아니다. 보호자는 언제든지 다시 돌아온다라는 확신을 주셔야 돼요. 외출하는 시간을 점점 늘리면서 기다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분리불안을 교육하기 위해서는 보호자님이 외출을 했다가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 때까지 하루 종일 늦게 오는 게 아니라요. 이 훈련을 시작할 때는 1분에서 2분에 시작하여 5분, 10분으로 연장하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1분에서 2분에 시작하여서 5분, 10분 늘렸는데 이 아이가 다시 불안해한다면 1분에서 2분으로 되돌아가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보통 시간은 1분, 2분 짧은 것 같지만 이 아이한테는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님이 외출할 때는 짧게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1분 만에 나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셔서 이 아이가 보호자님은 나갔다가도 언제든지 돌아온다는 확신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아이가 혼자 있을 때는 외출 직전에 우리 반려동물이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사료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외출 후 돌아와서는 이 아이가 놀았던 장난감이나 사료는 치우셔야 돼요. 그래서 보호자랑 함께 놀 수 있는 장난감이나 그게 꼭 필요하고요. 이 아이가 혼자 노는 장난감이 따로따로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아이는 보호자가 꼭 돌아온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분리불안으로 짖는 경우가 있어요. 외출 후 돌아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왼쪽 편에 보세요. 외출해서 와서 이 아이한테 오래 기다렸지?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하면서 보호자님이 흥분된 투로 너무 반갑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 반려동물도 덩달아 흥분되고 막 뛰어다니면서 어쩔 줄 몰라요. 뽀뽀를 해대고. 근데 보호자님은 이게 기쁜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들은 보호자님이 나갔다 들어와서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걸로 느끼거든요.
칭찬은 무엇이죠? 잘했을 때 하는 행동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분리불안으로 온 집안을 훼손시켜 놓고 짖고 하울링을 했는데 보호자님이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반려동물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내가 분리불안을 느끼고 두려워하는 건 당연한 거고 이렇게 짖는 게 계속해서 해야 되는 일이라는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나갔다 들어와셨을 때 반갑게 칭찬하는 식의 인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오른쪽 화면을 보실게요. 이 아이들이 진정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진정될 때까지 기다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상생활처럼 외출했을 때 이 아이들과 눈을 마주치지 마시고요. 바로 외출해서 들어오면 무슨 일이 벌어지죠? 옷을 갈아입거나 그 다음에 손을 씻거나 그런 행동을 하시죠. 그래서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행동을 다 맞추신 다음에 반려견이 나타났을 때 아, 네가 여기 있었구나. 그래, 오늘 하루는 어땠니? 하고 일상적으로 편안한 톤으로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네, 흔히 하는 잘못된 교장 방법 중에 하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아이가 짖거나 막 달려들거나 할 때 보호자님이 목소리 톤을 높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큰 목소리로 혼을 내거나 목줄을 막 당기면서 안 돼! 하지 말랬지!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이 아이는 자기가 혼나는 이유가 낯선 사람이나 낯선 동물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낯선 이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더 확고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목줄을 당기거나 혼내는 방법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낯선 사람이나 동물을 향해 짖는 경우 올바른 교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낯선 분, 우리 반려견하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지인에게 한번 부탁을 하셔야 됩니다. 혹시 나를 도와줄 수 있니? 해서 그분이 도와준다고 하면 그분과 산책하는 장소에서 만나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훈련할 수 있는 집 근처 인적이 드문 공간에 공원이나 그런 데서 그분을 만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외부의 사람들이 없는 게 좋겠죠. 우리 반려견하고 그분이 만나는 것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훈련을 시작할 때 낯선 사람이 딱 나타나면 이 아이가 짖으려고 할 때 바로 낯선 사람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는 누가 온 것 같은데 바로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5초 잠깐 사이에 나왔다 없어집니다. 그것을 조금 더 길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보호자와 반려견이 자리를 잡고 서 있고 낯선 사람이 보호자와 반려견 사이에 시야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반려견이 낯선 사람을 딱 봤을 때 보호자가 이때 이 반려견이 짖기 직전에 간식을 주는 겁니다. 그럼 이 아이가 짖기 전에 간식을 먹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는 이 훈련을 계속 반복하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낯선 사람이 나타나면 좋은 일이 생기네 하는 겁니다. 근데 낯선 사람이 나타나서 이 아이가 짖거나 으르렁 됐을 때 간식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낯선 사람이 시야에 사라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그때는 주던 간식을 없애셔야 돼요. 간식이 있으면은 안 돼요. 그러면 강아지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낯선 사람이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하는 거죠. 그래서 낯선 사람을 향해서 짖는 행위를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반려견이 낯선 사람이 간식 제공의 원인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때까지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 매일 훈련을 하시는 겁니다. 이걸 2주간 훈련하면 낯선 사람을 향해서 동물이 짖는 경우 행동이 교정됩니다. 오늘은 낯선 사람을 향해서 짖는 경우 행동 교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